주님의 손길 생명빛 되네. 눈먼 자 광명 찾았네. 놀라운 손길 날 위로하네. 빛으로 인도해. 놀라운 은혜 나에게 주사 새 생명 받았네. 놀라운 손길 다 찬양하네. 영원토록 찬양해. 어, 주, 그 놀라운 주 손길. 어, 주 은혜로운 주 손길. 놀라운 은혜 곧 나에게 주사 새 생명 받았네. 놀라운 은혜 찬양하네. 영원토록 찬양해. 내 말씀 능력이 되네. 믿는 자 치료받았네. 아멘. 놀라운 말씀 날 치료하네. 빛으로 인도해. 아멘. 놀라운 은혜 나에게 주사 새 생명 받았네. 놀라운 손길 다 찬양하네. 영원토록 찬양해. 어, 그 놀라운 주 말씀, 주 말씀, 어, 주 은혜로운 주 말씀, 주 말씀, 놀라운 은혜 나에게 주사 새 생명 받았네. 놀라운 손길 다 찬양하네. 영원토록 찬양해. 아멘. 주님의 보혈 속죄가 되네. 갇힌 자 해방되었네. 아멘. 놀라운 보혈 날 구원하네. 빛으로 인도해. 아멘. 놀라운 은혜 나에게 주사 새 생명 받았네. 아멘. 놀라운 손길 다 찬양하네. 영원토록 찬양해. 어, 주, 그 놀라운 주보혈 주보혈 어 주 은혜로운 주보혈 주보혈 놀라운 은혜 나에게 주사 새 생명 받았네 받았네. 놀라운 손길 나 찬양하네 영원토록 찬양해. 아멘. 아멘. 불이야 성령의 불, 주님이 주신 성령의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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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이야 성령의 불 나에게도 허락하셨네. 아멘. 이제 나도 회개하고 성령의 불꽃 되어. 아멘. 이 세상에 어디든지 성령의 불꽃이리라. 아멘. 불이야 사랑의 불, 주님이 주신 사랑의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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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이야 사랑의 불 나에게도 허락하셨네. 아멘. 이제 나도 거듭나서 사랑의 불꽃 되어. 아멘. 이 세상에 어디든지 내 몸같이 사랑하리. 아멘. 불이야 복음의 불, 주님이 주신 복음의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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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이야 복음의 불 나에게도 허락하셨네. 아멘. 이제 나도 복음을 입고 주를 믿고 복음의 불꽃 되어 불꽃 되어 이 세상에 어디든지 어디든지 복음의 불 전하리라. 아멘. 불이야 신유의 불, 신유의 불, 주님 주신 신유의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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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이야 신유의 불, 불 나에게도 허락하셨네. 아멘. 이제 나도 주를 위해 신유의 불꽃 되어 불꽃 되어 이 세상에 모든 병을 모든 병을 주와 함께 태우리라. 아멘.
주님 안에 거하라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안에 거하라. 거기엔 쉼이 있네. 주님 안에 거하라. 거기엔 기쁨이 있네. 주가 내 안에, 내가 주 안에, 주와 함께 하나 되어 걸어가리. 나 사는 동안 주님만 바라며 내 영혼 편히 쉴 곳 주님 품이네. 주님 안에 거하라. 거기엔 평안 있네. 주님 안에 거하라. 거기엔 생명이 있네. 주님 안에 거하라. 거기엔 쉼이 있네. 아멘, 할렐루야. 주님 안에 거하라. 거기엔 기쁨이 있네. 주가 내 안에, 내가 주 안에, 주와 함께 하나 되어 함께 걸어갑니다. 나 사는 동안 주님만 바라며 내 영혼 편히 쉴 곳 주님 품이네. 주님 안에 거하라. 거기엔 평안 있네. 샬롬 있습니다. 주님 안에 거하라. 거기엔 생명이 있네. 거기엔 라이프가 있습니다. 주님 안에 거하라. 거기엔 쉼이 있습니다. 주님 안에 거하십시오. 거기엔 기쁨과 감사가 넘칩니다. 주가 내 안에, 내가 주 안에, 주와 함께 하나 되어 걸어가리. 나 사는 동안 주님만 바라며 내 영혼 편히 싣고 주님 품이네. 주님 안에 거하라. 거기엔 평안인데 주님 안에 거하라. 거기엔 생명인데. 주여 부탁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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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거기엔 평안이 있습니다. 거기엔 기쁨이 있습니다. 거기엔 감사가 있습니다. 거기에는 만족이 있습니다. 충만이 있습니다. 주여, 거룩하시고 자비롭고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에 아버지여 하나님께서는 저희들에게 은혜와 사랑과 기쁨과 감사가 넘치게 은혜 내려주실 줄 믿습니다. 은혜와 은총을 내려주실 줄 믿습니다. 기쁨과 감사가 넘치게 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신유에 불러 불러 치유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치유와 회복이 일어나게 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들에게 기쁨과 감사가 넘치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믿음을 충만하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미, 믿음 충만, 기쁨 충만, 감사 충만, 아버지 하나님이여 성령 충만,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들에게 은혜와 은사, 은총을 부어주시고 지혜와 명철과 총명을 내려주심으로 말미암아 아버지여 정의와 공의가 이 세상에 펼쳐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대통령부터 국무총리, 법무장관, 사법부, 국회의장, 사법부, 아버지여 교육부, 노동부 모든 곳곳에 공평과 공의, 정의가 살아 숨쉬게 하여 주시옵소서. 대법원, 헌법위원회, 선거관리위원회 모두가 아버지여 정의와 공의로 심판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지 않을 경우 반드시 하나님의 징계와 심판으로 응답 내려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 우리들의 가정과 직장과 일터에 함께하여 있어서 부모, 형제, 자매, 자손의 일까지 만사형통, 만병통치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간의 무고 가와 완사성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또한 인천 실마나 볼게요 할렐루야 비전선교회, 비전시네마 유통, 서울 비전교통, 국제장애인 문화교류협회 인천서구협회, 주식회사 아이템뱅크, 릴렉스메이신, 소유자 공유 협동조합, 소유자 연맹 협동조합, 모든 기관기관이 많이 있습니다. 양천 공유센터, 모든 기관기관이 많이 있습니다. 신앙심리상담센터, 극동비전공인중개사 사무실, 예, 한국 예수님 기도회, 모든 기관기관에 아버지 하나님께서 은총 내려주시고 생육하고 번성하여 하나님의 응답되는 놀라운 체험을 하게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또한 리더, 리더자들에게 지혜와 은혜를 내려주시사 아버지여 잘 이끌어 나갈 수 있도록 지혜와 총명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는 믿는 자들, 믿지 않는 자들이 공존 공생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에 믿지 않는 자들이 오십삼 퍼센트라고 합니다. 그러나 기독교인들 천이백만에서 지금 현재 출석교인이 오백만이라고 합니다. 좌파 믿지 않는 자 불신자들로 인하여 갈수록 믿는 자들이 교회를 떠나고 있습니다. 주일학교가 무너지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옛날에 부흥 발전된 대한민국을 다시 되살아나게 부흥의 불길을 쏟아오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흥의 불길이 타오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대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내 음성으로 부르짖을 때 아삽의 시처럼 하나님께서 응답 내려주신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내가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 나와 소통하며 나와 교통하며 나와 대화를 나누며 하나님께서는 응답 내려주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언약대로 만사 형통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도 함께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주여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 사는 동안 주님만 바라며 내 영혼 편히 쉴 곳 주님 품이네. 주님 안에 거하라. 거기엔 샬롬 있네. 주님 안에 거하라. 거기엔 생명이 있네. 거기엔 라이프가 있습니다. 주님 안에 거하라. 거기엔 쉼이 있습니다. 안식이 있습니다. 주님 안에 거하라. 주님 안에 거하십시오. 거기에 기쁨이 있네. 기쁨과 감사가 넘칩니다. 주가 내 안에, 내가 주 안에, 주와 함께 하나 되어 걸어가리. 나 사는 동안 주님만 바라며 내 영혼 편히 쉬고 주님 품이네. 주님 안에 거하라. 거기엔 평안인데 주님 안에 거하라. 거기엔 생명이 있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안에 생명이 있고 주님 안에 힘이 있고 주님 안에 평안이 있습니다. 주님 안에 기쁨이 있고 주님 안에 은혜가 넘치며 주님 안에 성령 충만, 믿음 충만, 기쁨 충만, 감사 충만이 넘치는 줄 믿습니다. 또한 주님 안에 아버지의 복의 복으로 말미암아 부모, 형제, 자매, 자손에 이르기까지 또한 직장에 이르기까지 하나님께서 주시는 언약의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줄 믿습니다. 믿는 자들에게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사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게 하여 주시고 또한 불순종하고 믿지 않을 때는 나가도 저주를 받고 들어와도 저주를 받는다는 하나님의 신명기 말씀처럼 아버지 이 땅에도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대한민국을 사랑하여 주시사 이 땅에 불의의 세력, 아버지여 부정의 세력들이 떠나가게 하시고 공산주의, 주사파, 좌파, 부정선거 세력들 모조리 다 몰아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오면서 또한 지방자치에서 중국인들에게 투표권을 준 것도 아버지여 사라지게 하여 주시고 또 중국인들이 대한민국 땅을 사는 것도 아버지여 막아주시고 우리 대한민국이 북한에 가서 땅을 살 수 있습니까? 중국에 가서 땅을 살 수가 있습니까? 우리나라 민족, 우리 국민들은 땅을 살 수도 없는데도 불구하고 이 나라 위정자 대통령은 그들이 적의 세력들이 들어와서 땅을 사는 것을 허락하고 있는 이 어처구니 없는 일들을 저지르고 있는데 또한 부정선거 가짜 국회의원들이 국회에 들어가서 떵떵거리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무 소리 못하고 있는 우파 위정자들은 뭐하고 있는지 답답하기만 하고 있습니다. 우둔한 위정자들은 아버지 하나님이여 물러나게 하여 주시고 스스로 물러가게 하여 주시고 정의롭고 영웅적인 우파 위정자들이 국회 정부에 들어가서 통치하게 하여 주시기를 바라고 희구한 대로 응답 내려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
아멘.
그러므로 말미암아 이 땅에 기독교가 천오백만에서 오백만으로 쪼그라들지 않게 다시 한번 부흥의 불길을 태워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인천 쉰만한 물결 사랑하여 주시고 할렐루야 비전선교회 성령불 기도회 각 기관 기관이 많이 있습니다. 아버지 또 협력 회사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 회사들까지 아버지 하나님께 기도하고 간구하여 생육하고 번성케 되기를 원하오니 주님이시여 은혜 내려주시사 협력하는 자들이 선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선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도 함께해 주심을 감사드리오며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모든 영광 하나님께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